똑같은 수죠. 그쵸?
네.
그래서 십육이라는 수를 십육이라는 수를 십육이라는 수를 어떤 수로 나눴더니 여기 몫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가 얼마래요? 사가 나오는 거죠. 그쵸? 예를 들어서 어, 십육이라는 수를 뭐 사로, 어, 삼으로 할까요? 어, 삼으로 합시다. 삼, 오, 십오가 되는 거고, 아, 십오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나머지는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십육이라는 수는 삼 곱하기 오 플러스 일, 이게 나머지를 여기다 갖다 쓰면 되는 거죠.
네. 네.
그쵸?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십육이라는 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나누는 수 곱하기 몫, 그 다음에 나머지 사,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십이라는 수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이라는 수를 어떤 수를 나눴더니 몫이 존재하고요. 나머지가 사래요. 그럼 이십이라는 수로 어떤 수가 존재하고, 이, 이 어떤 수를 나누면은, 어, 몫이 존재하고 나머지가 사래요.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십오라는, 아까 여기서 봅시다. 요 수에서, 어, 십육이라는 수는 그러면 십육에서 일을 빼면, 여기 십육에서 일을 빼면은 십오가 되죠. 십오라는 수는 삼과 삼 곱하기 오라고 쓸 수 있다고요. 이해되시죠?
네.
그럼 여기 십육이라는 수를 사를 빼죠. 십육에서 뭐를 빼죠? 사를 빼면, 그쵸.
십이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요. 십이라는 수는. 그쵸?
네.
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십이에서 사를 빼죠. 그럼 십팔이 되죠. 그러면 나누는 수 곱하기, 어, 몫이라고 쓸 수가 있다고요. 그쵸? 어, 여기 몫과 여기 몫은 서로 다른 몫이야. 아시겠죠? 여기서는 하트 모양이라고 썼고요. 우리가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클로버 모양이었잖아요. 그쵸?
네.
어, 그래서 다른 몫이야, 서로. 그러면 이 어떤 수라는 것은, 여기서 이 어떤 수라는 것은 십이의 약수이자 십팔의 약수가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럼 누가 최대공약수, 십이하고 십팔의 최대공약수를 구해보시면요. 십이하고 십팔을 구해보시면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이게 육이 된다고요. 그쵸? 그러면 육이 될 수 있는데 육의 약수인 일, 이, 삼, 육 얘네들이 다 될 수 있다고요. 요 수는, 여기 수는. 그쵸?
네.
근데 여기 나머지가 지금 사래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나누는 수가, 이 나누는 수가 삼이 됐으면 안 되겠죠.
네.
이해돼요?
네.
여기에 삼이 되면 안 된다고요. 나누는 수가 삼이 되면 뭐, 나머지가 사가 되면 안 된다고요. 그쵸?
네.
나머지가 사, 그러니까 될 수 있는 수는 누구밖에 없어요? 육밖에 없다고요. 이해돼요?
왜 육밖에 안 돼요?
어? 만약에 삼이 되면 여기 나누는 수가, 여기 나누는 수가 삼이 됐다면, 어, 나머지가 삼, 삼보다 더 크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안 된다고요. 그래서 그러면 진짜 되, 되나, 육으로 하면 되, 진짜 되냐 보자고요. 한번 해볼게요, 진짜로. 자, 얘를 육으로 나누면은 어떻게 되냐면, 육, 이, 십이, 나머지 사 되는 거 맞죠? 그쵸?
네.
여기를 육으로 나누면 육, 삼, 십팔, 나머지 사 되는 거 맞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될 수 있는 수는 육이다.